여기 어디지? 대한항공? 지금 저희 김포 대한항공 본사 쪽 근처로 이제 차량을 좀 보러 가고 있는데, 이 차량이 17년식이지? 17년식 메가 냉동 탑차 차량이고요. 이 차량 손님 보여드리고, 뭐 영상도 남겨드리겠지만, 그 다음에 또 김포 쪽에 바로 차량 한 대 더 볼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또 보러 가서 영상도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리프트가 달려 있고요. 길이는 대략 지금 6m 40, 6m 20짜리인데 얘가 길가라서 빨리 후다닥 찍고 보겠습니다. 차량은 전체 외관 상태는 뭐 먼지 좀 묻어있는 거 빼고는 17년식 연식 대비했을 때도 되게 깨끗하네요. 뭐 옆에 기스난 것도 하나도 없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면, 와, 실내도 진짜 깨끗합니다. 아, 실내가, 야, 17년식 치고 차가 되게 깨끗한데? 현재 키로수는 20만 킬로입니다. 지금 안에는 진짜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게 차 깨끗하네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타이어도 약 한 70% 이상 남아있는 것 같고,
새 차 보고 싶다.
앞 타이어도
이게 새 차가 지금 공들일 게 비싸지 않아요?
뭐 차는 일단은 전혀 사고 없고요. 그리고 1인 신조로 타신 거라서
예.
차는 되게 깨끗합니다. 실내는 관리를 잘해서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키로수도 뭐 지금 20만 밖에 안 뛰셨고, 보시면
예, 예, 그래.
냉동기도 잘 돼야 되는지 한번 체크해봐 드릴까요?
그렇죠.
여기서 세팅을 해가지고 온도를 내리는 건데, 조금만 켜봐도 금방금방 떨어지는 것만 확인하면 되니까.
예,
GS 편의점 거 뭐 배송하신다고 들었는데, 근데 보통 3.5톤 그런 걸로 하지 않나요?
예, 예.
GS 편의점 이런 것들은?
물량이 많아가지고, 5톤을, 3.5톤을 가르라 그래가지고, 뭐야, 활부도 안 끊어서 5톤을 가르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아, 물량 많으셔서. 네.
아, 우리는 공장에서 센터로, 예.
아, 센터로? 그쵸, 그쵸.
나는 오산에서 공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오산 공주.
예.
예.
새벽에 한 탕, 오후에 한 탕.
두 탕 하네, 하루에 두 탕.
예, 예.
일단 한번 그러면은, 집에 가셔가지고, 보실까, 냉동기? 안녕?
유튜브 영상 여기서 올리시는 거예요?
예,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 저도 트럭 알아볼 때 제일 먼저 유튜브 알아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 이 정도 금액에 뭐 하라 그러다가 한 반으로 하는 사람이 뭐 나온다.
그 금액 줄여주지. 그렇지.
그럼 뭐 반 가격에 하려면 하고 나가려면 나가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겠어요? <laughs> 반 가격에.
그러니까 아버님은 그 반대예요. 그러니까 줄이고서 큰 차로 바꿔라 이거죠.
진짜요? 어, 진짜요?
우리는 3.5톤 샀는데 활부도 안 끝났어요, 아직까지.
물건을 더 많이 실어야 되니까.
근데 5톤 사려는 거야, 또.
음,
그러니까 사람은 줄이고 차를 큰 걸로 바꿔서.
아.
어디에요, 선생님?
아, 물량을 더 한 차로 많이 실어서 보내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디에요, 도대체 그런 데가?
3.5를 하다가 이제 3.5.
3.5 하셨으면 뭐 운전하시는데 지장 없으시잖아요.
처음에 5톤에 몇 톤을 됐었어요,
똑같죠, 보이고요, 뭐.
아, 그러셨어요?
내가 처음에.
아,
5톤. 하다가 거기서 나와가지고
혼자 안녕하세요.
안녕.
3.5톤, 2.5톤을 하다가 2.5톤을 3.5톤
성인가 보네.
둘째를, 네.
바꿔서 3.5톤 바꾸거라.
데려다 줬더니 얘가 또 나온다.
근데 또 3.8보다 끝나 또 5톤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
어디에요? 알려주세요, 같이 좀 가게.